국정감사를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이 전 부처에 내린 지시를 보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야 구분 없이 국회의 지적에 적극 협조하고 타당한 지적은 즉시 조치하라는 이 명확한 원칙에서 진정한 민주주의 정신을 발견했습니다. 이전 정권을 돌이켜보면 국정감사 시즌만 되면 여당과 야당의 대립만 심화되었습니다. 정당한 지적조차 정치 공세로 치부하며 방어에만 급급했습니다. 국민을 위한 개선보다는 정권 유지가 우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당한 지적은 즉시 조치하라는 지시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는 어느 당에서 나온 의견이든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받아들이겠다는 포용의 정치입니다. 정파적 이익보다 국민의 이익을 우선하는 진정한 리더의 자세입니다. 또한 오해나 음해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소명하라는 지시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숨길 것이 없다는 자신감이자 국민 앞에 떳떳하다는 당당함의 표현입니다. 투명하게 일하고 투명하게 밝히겠다는 의지가 명확합니다. 마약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해서도 엄정 수사를 지시했다는 보도가 함께 나왔습니다. 권력 주변이라도 잘못이 있으면 바로 잡겠다는 원칙이 확고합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이 원했던 공정한 정부의 모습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국정감사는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처음입니다. 여야가 건설적으로 협력하여 국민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가는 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대통령의 이런 지시가 있었기에 더욱 희망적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선택한 대통령이 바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정치적 이익보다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리더십, 여야를 가리지 않고 좋은 의견을 받아들이는 포용력, 투명하고 공정한 국정운영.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했던 정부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